조국 혁신당이잖아, 이 당이. 무슨 평당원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약간 누가 아, 조국은 평당원이야. 내가 그랬어. 아, 앞으로 나한테 정치 얘기하지 마라. 너 그러면 장동혁은 뭐 원래 뭐 서울 출신.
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.
야! 야, 그렇게 들어오면 나랑 대화 안 되는 거다. 애당초 디폴트를 잡고 들어가야 돼요.
예. 어, 어, 어.
이 당은 무슨 평당원 같은 소리 합니까? 박근혜도 평당원 적 있었어요. <laughs> 지분은 제일 많은데. 그 되지도 않은 소리고 이 당은 조국 혁신당은 오너는 조국입니다.
예.
지금 조국 대표고.
네.
그러면 조국 대표가 결자해지를 해줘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강미정 대변인한테 전화를 해서 혹시 조국 대표가 이 사안 탈당하기 전까지 전화가 와서 내지는 티타임이라도 한 적 있냐?
음.
그러니까 없다는 거예요. 강 대변인이 없다고 했고, 그러면 조 대표한테 제가 물어볼 차례죠. 전화가 안 돼가지고 제가 직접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조 대표님이 안 되더라고요, 연락이.
연락이 잘 안 될걸요? 어.
원래 전화 잘 안 받고. 근데 예.
SNS 해야지. DM 보내야지.
아, DM 보내요?
아, 자주 자주 하시니까.
예, 이제는 조 대표님이 정면 돌파해줘야 돼요.
그럼.
그래서 그러면 강미정 대변인을 만났으면 만났다.
음.
안 만났으면 왜 만나지 않았는가?
음.
결자해지를 왜 피했는가?
음.
이런 부분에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.
음.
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고언 드리는데 가장 하지 말아야 될 답이 뭔지 알아요?
예.
저는 평당원이에요.
제발, 제발 그 말 하지 마.
<laughs> 진짜 이따위 소리 하면 예, 조국 날라갑니다.
예.
바로.
네.